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네, 오늘 여러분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흑선입니다. 네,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오늘 문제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네, 칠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시간 칠 초 소환. 능, 쌍, 삼, 시, 리, 팻, 텟, 짓. 네? <laughs> 네, 방콕에서 오셨다고요? 사디카, 사디카, 커큰카. 네. 자, 지금 보시면 음, 이렇게 한번 둬볼게요. 여기 한 집을 없앴는데 백이 이렇게 둡니다. 흑이 만약에 이걸 두면은 이제 단수가 선수니까 이제 맞고요. 이렇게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를 두면 이제 받아주면은 이제 백이 다 죽었지만 단수 치고요. 단수 치면 됩니다. 흑이 이으면 백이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고 이거를 두면 이렇게 둬서 이거는 백이 네, 아주 넉넉하게 사는 그림이죠. 자, 보시면 이으면 이렇게 둬서 네, 사궁도로 백이 살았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는 것은 있는 순간 네, 백이 잡힐 수 있는 길이 없죠. 네, 살았습니다. 그래서 첫 수는 실패. 자, 여기 한번 둬볼게요. 이렇게 이어서 이제 백이 만약 한 집을 내면 이렇게 붙여서 네, 이거는 이제 패 형태가 됩니다만은 네, 패는 이제 흑의 실패기는 한데요. 백이 이제 여기를 둬서 네, 더 쉽게 살았죠? 지금 이게 단수가 선수니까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네, 찌르는 수도 별무신통이에요. 여기 두면은 이제 하나 해놓고 이렇게 둬서 두 집 내서 살았습니다. 자, 그러면 끼워볼게요. 끼우는 수가 아주 흥미로운 한 수인데 아쉽게도 네, 여기서 이거를 두면 이거 아주 재밌는 수인데요. 이렇게 두면 네, 자, 이거를 한 집을 내면은요. 이거를 찌르고 이렇게 둬서 네, 살았습니다. 그러니까 백이 죽었죠. 지금 이거는 네, 백이 살 수가 없으니까요. 네, 만약에 여기를 두면은 이제 여기를 둬서 이거는 네, 잡았습니다. 아주 절묘한 한 수로 보이는데요. 이제 여기를 둬보겠습니다. 여기를 두면 이제 단수를 하나 선수를 하고 네, 요렇게 둬서 <laughs> 안 되죠. 네. 지금 이 수가 그럴듯해 보입니다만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아주 희대의 묘수입니다. 네. 이거 두면은 이제 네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네 점을 백이 못 살, 그러니까 흑이 못 살리니까 여기 둬도 여기를 둬서 맛보기죠. 이으면 딴에서 살고요. 흑이 세 점을 잡으면 여기에 둬서 백이 삽니다.
네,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어야 되는데요. 그때 이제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둡니다. 단수 쳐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한 집을 내고 따내고 이렇게. 네, 백이 흑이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둬서 패는 납니다만은 패는 흑의 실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럼 패를 피하기 위해서 여기를 둬볼게요. 백이 있고 여기 둘 때 맞고 두 집을 내서 네, 이거는 백이 살았습니다. 네, 밀고 들어가는 수도 네, 치받는 수가 선수라서 안 되죠. 네, 지금쯤이면 아마 정답을 예측하셨을 텐데 여기 붙이면 이게 이어가지고 그냥 안 됩니다. 네, 살았고요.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. 네, 배붙임인데요. 이 문제의 정답 되겠습니다. 백이 한 집을 내면 흑이 이렇게 끊어서 네, 백이 두 동강 나버리죠. 네, 지금 여기를 백이 여기를 둔다고 해도 이어서 안 됩니다. 침착하게 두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돼서 안 됩니다. 자, 여기를 둬도 단수를 선수한 다음에 이렇게 둬서 죽었고요. 이어준다고 해도 찔러서 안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여기를 끼우면 이렇게 마늘모를 해서 네, 이거는 패의 형태가 나는데 지금 여기를 둬서 이제 패의 가능성을 완전히 네, 제거해버린 것이죠. 네, 이 수가 정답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